안녕하세요. 팜러닝 TV 구독자 여러분. 혁신적 지식의 씨앗이 되는 지식한입입니다. 늘 우리를 위해 정신없이 살아오신 우리 부모님. 이번 휴가만큼은 북적이는 관광지 대신에 조용한 툇마루에 앉아서 새소리 듣는 그런 진짜 쉼을 선물해드리는 건 어떨까요? 오늘 바로 그 특별한 여행, 촌캉스를 완벽하게 준비하는 법을 하나하나 꼼꼼하게 알려드릴게요.
한번 잠시 생각해 볼까요? 유명한 관광지 꽉꽉 채워서 다니는 그런 여행? 아니면 따스한 햇살 맞으면서 여유롭게 이야기 나누는 시간? 우리 부모님께는 과연 어떤 시간이 더 소중한 선물이 될까요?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오늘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자, 그럼 촌캉스가 도대체 뭔지부터 확실히 알아볼게요. 이름 그대로예요. 한적한 시골 마을에서 보내는 바캉스. 막 돌아다니는 것보다 편안하게 쉬는 걸 더 좋아하시는 우리 부모님 세대에게는요, 사실 이만한 게 없죠. 흙냄새, 풀냄새 맡으면서 옛날 생각도 하시고 진짜 평온함을 찾으실 수 있으니까요.
그리고 이게 그냥 제 느낌이 아니었어요. 여기 좀 보세요. 시니어 세대는요, 자연 속에서 쉬는 여행을 압도적으로 좋아하시는 걸로 나타났어요. 무려 10분 중 4분이 자연 휴양림이나 숲속을 최고의 여행지로 꼽으셨다는 거죠. 촌캉스가 왜 최고의 효도 여행이 될 수 있는지 이 숫자가 딱 보여주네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계획을 한번 세워볼까요? 부모님을 모시고 가는 여행은 우리가 친구들이랑 가는 여행이랑은 완전히 달라야 해요. 훨씬 더 세심하고 더 꼼꼼해야 하죠. 안전과 편안함을 위해서 꼭 확인해야 할 것들, 지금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부모님과의 촌캉스를 위한 4가지 황금 규칙입니다. 첫째, 접근성. 너무 오래 운전하거나 길이 험하면 시작부터 지치시겠죠. 둘째, 숙소. 계단 없는 1층, 그리고 미끄럽지 않는 욕실. 이거 기본 중에 기본입니다. 셋째, 활동. 너무 욕심내지 마세요. 하루에 한두 군데만 여유롭게 둘러보는 걸로 충분합니다. 마지막으로 이거 정말 중요한데요. 편의시설. 혹시 모르니까 차로 15분 안에 병원이나 약국이 있는지 꼭꼭 확인해야 합니다.
체크리스트까지 다 확인했다면 이제 가장 신나는 단계죠. 바로 어디로 갈지 고르는 시간. 우리 부모님 취향에 딱 맞는 곳을 쉽게 찾으실 수 있도록 제가 4가지 테마로 최고의 힐링 장소들을 싹 모아봤습니다.
자, 다음 장으로 넘어가기 전에 잠깐만요. 한번 상상해 보세요. 우리 부모님은 탁 트인 푸른 바다를 더 좋아하실까? 아니면 고즈넉한 역사의 향기를 더 좋아하실까? 이걸 먼저 생각해 보시면 여행지 고르기가 훨씬 쉬워질 거예요.
첫 번째 대결입니다. 시원한 바다를 좋아하신다면 정답은 울진과 영덕이죠. 파도 소리 들으면서 따끈한 온천도 즐기고 저녁엔 신선한 대게도 맛보고 와, 생각만 해도 너무 좋죠. 반면에 좀 차분하고 역사적인 분위기를 좋아하신다면 경주가 딱입니다. 복잡한 황리단길 말고요. 조용한 불국사 근처 한옥에서 신라의 밤을 느껴보는 거예요.
다음 선택지입니다. 아, 우리 부모님은 장거리 운전 힘들어 하시는데 하시는 분들 계시죠? 그럼 서울에서 1시간이면 충분한 남양주나 안성이 딱입니다. 예쁜 정원에서 손주들이랑 같이 시간 보내기도 좋고요. 아니면 이왕 가는 거 좀 더 특별한 경험을 원하신다? 그러면 걷기 정말 편한 순천만 습지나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건강까지 챙길 수 있는 제주로 떠나보는 건 어떠세요?
자, 이제 여행지의 숙소까지 다 정하셨다면 마지막 관문이 남았습니다. 여행의 퀄리티를 확 높여주는 작지만 아주 중요한 꿀팁들이에요. 이 사소한 디테일들이 우리 부모님의 여행을 훨씬 더 편안하고 즐겁게 만들어줄 겁니다.
가장 먼저 이 숫자부터 기억하세요. 30%. 만 65세 이상 어르신은 주말과 공휴일 빼고는 KTX 요금을 무려 30%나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 이동 부담도 줄이고 경비도 아끼고 이거 정말 쏠쏠한 혜택이죠.
그리고 떠나기 전 마지막 체크리스트. 평소에 드시는 약이랑 비상약 꼼꼼하게 챙기셨죠? 출발 전에 부모님 컨디션 괜찮으신지 한번 여쭤보셨고요. 그리고 일정 절대 빡빡하게 짜지 마세요. 여유롭게. 아, 그리고 고궁이나 국립공원 가실 때 경로 우대 할인 꼭 받으시고요. 수도권에서는 지하철 무료 카드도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완벽한 촌캉스를 위해서 뭘 준비해야 하는지 실용적인 팁들을 알아봤어요. 그런데 사실 이런 것들보다 더 중요한 게 있죠. 이 여행의 진짜 목적은 그냥 좋은 데 가서 쉬고 오는 것 그 이상이잖아요. 바로 가족이 함께 만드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네, 바로 이 문장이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촌캉스는요, 그냥 휴가가 아니에요. 부모님께는 삶의 새로운 활력을 드리는 선물이 되고 우리에게는 가족과 함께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을 쌓을 수 있는 정말 귀한 시간이 될 겁니다.
세심한 준비와 따뜻한 마음이 담긴 여행만큼 값진 선물은 아마 없을 거예요. 자, 이제 여러분의 차례입니다. 우리 부모님께 어떤 행복한 추억을 선물하시겠어요?